태연하게 구는 내가 싫어. Maybe. 난 아파. 보고 싶은데 내가 널 못 주겠어. 약간 R&B 버전. Yeah.
부자해, 부자해, yeah.
Every day, every night. 자, 여러분 앞으로 오세요. 여러분 앞으로 오세요. 자, 벌써 어이구야. <laughs> 벌써 이제 팬사인회가 사인회가 끝났습니다. 오늘 또 왜요? <laughs> 오늘 이렇게 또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무무들 밥 먹었어요? 뭐 먹을 거예요? 고기 먹는다고요? 안 돼요. 나도 못 먹었거든요. 네. 자, 여러분, 아이고. <laughs> 자, 바로 오늘은
네, 오늘.
네, 오늘은 저희가 소감을 이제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 처음 오신 분.
오늘 처음 온 친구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정말 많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이 굉장히 많은데 소감을 한 줄로 요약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아니면 소감을 베테랑 무무들이 한번 <laughs> 말해볼까요? <laughs>
아마 여기 한 번 이상 오신 분들은 저희의 소감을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건데,
아니면 소감 말고 오늘은 무무랑 할 수 있는 게임을 좀 그래도 한번 이런 걸 많이 해볼까요?
어떤 게임이요?
아, 그 궁금한 걸 물어봐 뭐 이런 것처럼.
아, 국물 게임?
네, 그게 살짝 이제 촉박해서 조금밖에 안 하니까.
그쵸. 국물 게임 한번 갈까요? 근데 궁금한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 있을까요?
바로 <laughs> 바로 해볼까요? <laughs> 왜요?
네, 아, 네. 궁금한 게, 네. 궁금한 게 있을까요? 네, 네. <laughs> 자, 궁금한 거 물어봐 주세요!
자, 둘, 셋!
네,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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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국물 게임은 이제 끝내죠.
없는데?
이 게임 영원히 없애자.
끝내겠습니다.
네, 이 게임은 이제 오늘부로 종지부를 쳤습니다.
네, 그냥 없을 거예요.
자, 이제 끝났어요. 이 게임은 이제 다시는 못 봅니다.
네. 그럼 무슨 게임을 해야 되죠?
그러면 와, 어떻게 궁금한 게 없을 수가 있지?
너무 다
Thinking, thinking.
그러면
아, 잠깐만, 오늘이 7월달. 저희가 이제,
약간 학교 같아서 7월달 77번 막 이런 거 하려고 그랬죠.
네, 7월이잖아요. 이 앞으로의 저희가 뭘 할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매우 궁금하시대요.
아, 매우 궁금하시구나. 저희가 지금 이제 활동 이번 주, 그러니까 돌아오는 주가 이제 막방이잖아요. 네, 아쉽죠. 근데 음악 방송이 이제 막방인 거고, 또 그 뒤에 막방인데 또 뭐가 많아요. 막방 아닌 막방이에요. 막 뒤에 저희 또 이제 해외 팬사인회도 있고 또 국내에서도 공연이 또 있잖아요. 그쵸? 여러분들을 더 많이 만날 거예요, 아마. 저희가 또 축제나 이런 게 또 있기 때문에 아마 가까이서 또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맞아요. 활동이 끝나는데 끝난 것 같지 않으실 거예요. <laughs> 방송에 저희가 계속 나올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그 부산 콘서트 하잖아요. 부산 콘서트. 자, 집중. 집중. 자, 부산 콘서트 하는데 이번에 부산 콘서트에서 뭐 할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언니 살짝 이제 뭔가 고갈돼서 스포하려고 <laughs> 하는 거 아니지? <laughs>
<laughs> 맞아요.
스포는
자, 우리 게임이에요.
무슨 게임?
무슨 게임?
와, 이제 호응이 좋은데.
무슨 게임이요?
무슨 게임이야?
안녕 클레오파트라.
무슨 드라 세상에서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토 칩. 무무들 먼저 시작을 하는 거야.
우리 이렇게 무무들 먼저 시작하면 우리는 이제 우린 질 일이 없어.
우리 <laughs> 진짜 여기 1분 돼가지고.
무무들부터 시작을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
그럴까요?
자, 나는 클레오파트라 게임에 진짜 이길 자신 있다.
이다. 별이 언니가 고음 제일 잘하니까 언니랑 대결을 해보자.
아, 이 정도로 이길 수 있다.
네.
할 수 있으신 분.
할 수 있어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체스판 나오세요.
자, 5초 안에 나오셔야 됩니다. 1, 2, 3, 4, 5,
네,
자, 그러면 별이 언니랑 한번
5. 자, 대기.
아, 제가?
대결.
아니, 우리랑 같이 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해볼까?
예.
다 같이? 네. 자. 마이크를
아.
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토 칩!
자, 갑니다.
자,
자.
안녕 클레오파트라.
가성 없어요.
가성 안 돼요.
탈락. 가성 안 돼요.
잠깐, 알았어. 진성으로 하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시작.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토 칩.
첫 음이 뭐였죠?
부끄럽다.
축하드립니다. 하실 수 있으세요?
창피해.
아우, 축하드려요.
와! 자, 여러분 오세요, 오세요.
수고하셨어요.
와, 정말 고음, 정말 돌고래가 온 줄 알았어요.
진짜 저를 이기셨다니.
와우.
굉장한데요? 언니를 이기면 굉장해.
별이 언니가 진 거야 지금?
우리 마마무 다 진 거죠. 제가 네.
마마무의 수치다.
아, 오케이.
무무가 이겼습니다. 1대0 무무 대 마마무 1대 0입니다.
또 난 더 잘할 수 있다.
오케이.
잠깐만. 이번에 다른 게임.
게임 뭐가 있지 또? 아, 목 아파.
배스킨라빈스 31?
오렌지 망고?
마마무 방구.
아, 마마망 가요?
마마무.
자, 나는 정말 태상 웃긴 일도 난 절대 정색을 할 수 있다.
마마무 방구 이거. 방구? 지금 나오시죠.
Come on. Come on.
지금도 정색.
벌써부터.
잠깐만.
약간 프로의 기운이 느껴진다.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웃어도 돼.
프로의 기운.
언니 방구 잘 낄 수 있어요?
저보다 방구 잘 낄 수 있어요?
이거래요. 이거 그건데 약간 이거 눌러봐 약간 이런 느낌 아니에요?
아, 진짜? 자, 지금 장전했어.
여보,
자, 가운데로.
정색. 네. 이제 게임은 그만하죠.
네.
별로인 것 같아요.
저희만 너덜너덜해집니다.
자,
네.
자,
이제 내 꿈은
시작이야. 내 꿈을 위한 여행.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피카츄.
아 진짜 오늘 뭐 해도 노잼이다.
아, 오늘 진짜 진심 노잼이다.
오늘 진짜 왜 이러냐?
진짜.
언니는 그냥 노잼이었잖아.
국물 하자, 국물.
지금 살짝 여기 지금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아니 국물 아무 뭐 궁금한 게 없대.
하긴 다들 표정이 지긋지긋하다 이제.
궁금한 거 있었는데 아무도 손 안 들었단 말이야.
<laughs> 아,
지금은 이제 궁금한 게 생겼을까요?
없대요.
어머.
그건 넣어둬요.
에? 아, 궁금한 게 하나 들었어요.
한 번 더 있어요.
팬사가 끝인가요?
몇 번 더 있어요?
<laughs>
비공개야?
스포하셨고요.
네.
네, 근데 있어요.
네, 있네요.
예. 있어요.
있습니다.
<laughs> 이래서 국물을 하면 안 돼.
네.
이래서 하면 안 돼.
있어요. 푸푸.
아유.
자,
여러분,
차에서 이제
<laughs> 여러분 기억을 지우세요.
이거 있잖아요.
칙 하는 거.
아 맞아. 맞아. 웨딩 노래.
우리들만의 비밀.
당연히 우리들만 아는 거지 그건. <laughs> 남들이 알아서 뭐 하냐고.
자, 이제 저희는 뭘 해도 노잼일 것 같아요.
네.
아니야.
아니래요.
재밌어.
No.
진짜?
No.
No.
미안. Stop girl.
어!
Stop girl.
Stop girl. <laughs>
와우.
와우.
게임 생각난다.
대단하다.
아, 오늘 왜 이러냐 진짜.
네.
<laughs>
이게 참 재밌네요.
아 맞다. 저는 어제 가위 눌렸어요.
얘가 가위를 진짜 눌리고 싶어 했거든.
진짜.
얘는 귀신을 실제로 보고 싶대요.
저는 아니 태어나서 가위를 딱 한 번밖에 안 눌려봤거든요. 아 근데 이제 갑자기 우리 이제 무서운 얘기하자. 이제 가위 그때 눌렸을 때는 그게 가위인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아 그게 가위였구나 그냥 좀 이런 식으로 시시하게 지나갔었는데 어제는 이제 잠깐 집에서 쉬었다가 이제 다시 스케줄을 하려고 집에서 이렇게 잤는데 바로 기절을 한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잠을 잤는데 바로 이제 침대 바로 옆에서 <laughs> 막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뛰는 것처럼 막.
네. 집에서 막 누가 뛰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지? 그래서 난 처음에 이제 나 깨우려고 매니저 이제 오빠가 이렇게 잠깐 들어왔나? 라는 생각에 했는데 몸이랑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가위구나. <laughs> 이게 가위구나.
신나했어요. 지금 신나했어요.
<laughs> 그래서 바로 이제 방송국 가자마자 자랑을 했어요. 가위 눌렸다고.
자, 두 번째 가위입니다. 여러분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가위 할게요.
신나요. 네.
네, 화이팅!
여러분 귀신 보는 법 좀 알려주세요. 귀신을 너무 보고 싶다고 합니다.
귀신 본 사람 있어요? 귀신 봤던 경험 있어요?
귀신을 직접 보셨던 분.
아니 왜 이런 걸 물어봐.
<laughs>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은데.
야, 이런 흥미진진하죠, 괜히.
응, 없어요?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무무들은 보기 싫어할 거예요.
아, <laughs> 하긴 어떤 부분은 지금 귀를 막았네요.
무서워요?
그만할게요. 자, 그러면
아, 무섭군요.
다음에는 재밌는 이야기를 들고 나올게요.
<laughs>
네.
다음에 우리 무서운 이야기 파티를 한번 해볼까요?
그거 하려고 하면 다 안 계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알고 그날 팬싸에 무무들이 아무도 안 오셔.
진짜.
아니요,
그럴 수도 있어요.
진짜.
아니요, 이거 사인 받고 이제 다 가시는 거예요.
가.
<laughs> 진짜.
저희가 다음에는 꿀잼 이야기를 들고 와서 정말 꿀이 뚝뚝 흐르게 해드릴게요.
응.
네.
꿀하고 잼을 들고 와서 이렇게.
네.
아니, 오늘 좀 이상한데 이런 거에 터지시네.
그러게.
오늘 분위기가 좀 안 잡혀.
오늘은 살짝 이런 컨셉이야.
말이야.
그래.
그래.
너랑 잘 맞다.
Thank you, thank you.
<laughs>
오케이.
그거 왜 하는 거예요?
몰라, 몰라, 몰라.
아, 즉흥이야?
내 중독성 강해.
약간 좀 이거를, 응.
갑자기
되게
장작을 잘했네.
응.
자,
네, 그건 어떻게 알아요? 아, 섹션 TV, 아, 나왔대요. 네, 아이돌맨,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나왔어요? 나왔어요?
3시 45분에 방영됐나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아이돌맨이 나왔다고요?
네, 3시 45분에 방영했다고 합니다.
오.
자, 그거 보여주시면 돼요.
보여주세요.
자, 레디.
시요 시작.
아, 이 옷 입고 하니까 되게 이상하다.
시요 시작. 시요 시작.
시작. 네.
시요 시작.
와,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시요 시작.
연습 되게 많이 했어요.
아, 진짜
시요 시작.
약속하세요! 약속하세요!
네.
이거 언니가 이래요.
죄송해요. 제가 한 번 하라 그러면 잘 안 하거든요.
언제?
자, 오케이. 갑니다.
아직도 안 갔어.
동글동글 왕감자 대홍당 상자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다 먹겠어. 냐하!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 못 다 먹겠죠.
큰 박수
감사합니다. 이제까지 자 용산 독창 무대였고요.
네.
자, 저희는 이제
네.
가야 바로 마무리하네요.
와, 네, 이게 메인 무대였거든요, 저희.
뭐 시킬까봐, 뭐 시킬까봐.
네. 네.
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둘, 셋.
그럼 지금까지 마마무였습니다.
마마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왜 이렇게 우울해 보이지, 다들? 힘든가? 힘들어요? 아.
휘인 씨 가방 내주세요. 가방?
무무들이
뭐요?
우와.
휘인아, 봐봐. 나도 보고 싶어. 그냥 햇빛 가리개. 약간 패셔니스타.
무무들 월요병 잘 이겨내고.
아, 지금 다 월요일인 거 잊고 있었는데. <laughs>
아니요. 무무들이 내일이 월요일이어서 힘들대요. 지금.
와, 난 월요일 힘내세요, 여러분.
여러분 힘내세요. 알았죠? 괜찮아요. 다음 주에 저희가 무대를 부셔져라 할 테니까 <laughs> 힘을 내요. 알았죠?
네, 안녕.
오케이. 오늘 되게 묘한 날이다.
바이바이. 맛있는 밥 먹어요. 안녕.
안녕. See you soon.
See you soon.
엄마! 엄마 여기 무 좀 주세요. 아, 왜 못 알아들어? 마마무!
무무들 안녕.
왼손은 하늘, 오른손은.